이건 몰랐나?
꼴 좋아. 새처치.
조심해라. 간다.
신정세. 내 처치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잘 가라. 충전이 필요해. 쓸어버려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시간이 안 된다?
아,
도망가. 바이바이.
잘 가라. 궁극기 준비됐어. 궁극기 준비됐어. 파도를 일으켜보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쓸어버려.
무결점 플레이.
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. 무리여 솟아라. 적 처치.
레이나님 왼쪽 쪽 조심해요. 가비 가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다 떨어졌어요. 이제 호자지. 어, 어,
다 떨어졌다.
이거 둘 다 맞았으면 나 죽었는데?
아까-
좋아. 이제 좀 안심이. 보호막 활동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라. 화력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림없지.
무결점 플레이.
정말 끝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쓸어버려. 파도를 일으켜보자. 전부 처치했다.
공격팀 승리.
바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.
반짝해봐라. 저런. 적 처치. 저리 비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됐군.